안녕하세요. 주식단기학교입니다. 2021년 1월 12일 화요일 저녁 9시 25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오늘 조금 힘든 하루였죠. 어저께는 코스피 기준으로 개인들이 4조 4천억 정말 많이 매수를 하는 시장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많이 떨어졌고요. 오늘도 개인들이 2조 3천억을 사면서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이 신고가에서 이 높은 자리에서 개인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건 조금 걱정이 되지만은 아직 뭐 시장이 강하게 조정이 들어온다, 뭐 하락을 한다, 그렇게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에 취한 전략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5일 이평선 타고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 5일 이평선 깰 때까지는 완전히 종가 기준으로 이걸 깰 때까지는 그냥 이 상승을 즐기자. 다만 어제랑 오늘 겪어봐서 알겠지만은 이 하락이 한번 들어올 때는 조금 종목단으로 좀 하락이 세게 들어옵니다. 세게 들어오기 때문에 비중 조절을 해가지고 한 50대 50, 50 현금화 50 정도만 투자하면서 욕심 부리지 말고 조금 리스크 관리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요. 이 원리를 꼭 기억하세요. 욕심 부리지 말고요. 내가 꼭 기억하세요. 500원으로 항상 1000원을 만들라고 해요. 쉽게 예를 들어서 수익이 얼마 나야 돼요? 100% 나야 됩니다. 근데 1000원에서 500원이 되기까지는 몇 프로가 된다고요? 50% 손실만 나도 500원이 됩니다. 항상 올라가는 속도는 더뎌도 이 떨어지는 속도는 굉장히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잘 하세요. 잘 하셔야 됩니다. 욕심 부리면은 안 됩니다. 항상.
꼭 이런 원리 때문에 개인들이 돈을 버는 것 같아도 결국은 마지막에 계좌를 까보면은 손실이나 본전에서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발 우리 구독자님들은 잘 관리하셔가지고 그런 대참사를 겪지 않기를 바랍니다. 시장은 그냥 올 이평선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즐기시면 되고요. 올 이평선이 깨질 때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밑에 올해 조금 물려있는 그런 분들은 갖고 계세요. 밑에 물려있는 거는 내가 공부를 했고 매집봉이 뭔지 부자형이 뭔지 아시는 분들은 그냥 잘 보유하고 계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순환매가 돌아요. 지금 급등하는 종목들만 급등을 하고 대형주만 또 대형주 사이클이 돌았죠. 대형주만 돌았고 밑에서 안 올라온 애들 있잖아요. 계속 조정하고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은 나중에 섹터가 바뀌면은 얘네가 하락이 올 때 요런 섹터들이 지금 대형주나 다른 종목들이 조정이 올 때 또 다른 종목군이 또 튀어 오르고요. 또 얘네들이 끝나면은 또 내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주가라는 거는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주가가. 그러면은 2000개 종목에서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결국은 어느 끝에 한 지점을 기준으로 다 키를 맞춥니다. 키 맞춤. 키. 이게 우리 주식하는 사람들이 이제 키 맞추기 장세라고 하거든요. 나중에 안 올라간 주식들이 다시 이렇게 올라오면서 위에 높이 급등했던 종목들이 이렇게 다시 하락 조정을 보이면서 어느 중간 선에서 서로 키를 맞추는 그런 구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밑에서 조금 크게 물려 계신 분들은 내 종목에 부자 형들이 있고 도망가지 않았으면은 잘 공부해가지고 조금 잘 견디시길 바랍니다. 결국은 시간이 다 해결해 줍니다. 제가 우리 씨젠이 3월달부터 씨젠이 <clears throat> 날아갈 때, 씨젠이 여기서 이렇게 날아갈 때 2월, 3월 이렇게 날아갈 때 저기 뭐야, 일진다이아 이런 종목들은 이 3월, 4월 달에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근데 결국은 쭉 올라가 있죠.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올라가 있죠. 얘네들이 일진다이아가 9월, 10월 이렇게 올라갈 때, 예, 우리기술투자라는 종목은 절대 안 올라갔어요. 9월, 10월까지 볼까요? 안 올라갔어요. 안 올라가고 미칠 것 같았는데 결국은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얘도 올라가 있습니다. 모든 종목들이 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은 부자형들만 앞에 잘 잡혀 있으면은 다 키를 맞춥니다. 그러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공부하면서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이 60일 이평선 기준으로 일단 60일 이평선으로, 20일 이평선 기준으로 리스크 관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에서 어떻게 그러면은 지수가 바닥을 치는지 아냐 라고 했을 때는 기본적으로는 10분봉에서 5일선을 타냐 안 타냐를 보시면 돼요. 이 10분봉상 이 5일 이평선을 타니까 단기적인 5일 이평선 위로 캔들이 올라오니까 어떻게 타니까 지수가 마지막에 머리를 돌리죠. 여기 보시면 탈라고 하다가 계속 못하고 내려가니까 두들겨 맞고 내려가죠. 여기도 10분 봉상 지수 5일 이평선 뚫지 못하니까 머리 맞고 계속 올라가죠. 타니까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유지를 못하니까 다시 흐르고 흐른 다음에 유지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다시 돌파를 못하니까 쭉 떨어지죠. 이게 제가 지수 매매를 할 때 흔히 쓰는 10분봉의 5일선이고요. 조금 더 안전하게 가려고 하면은 60분 봉상 5일 이평선을 무는 거를 확인을 해야 돼요. 어느 정도 바닥을 확인을 하려고 하면은 60분 봉상 5일 이평선 지수의 바닥을 확인하는데 조금 단단한 바닥을 확인하는데 사용하시면 되고요. 좀 더 완전히 나는 안전하게 조금 단기 바닥을 확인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다시 10분 봉으로 와가지고요. 이 101 이평, 121 이평 또는 101 이평 위로 올라오는 게, 이 101 이평 위로 올라오는 게 저는 지금 101 이평을 써요. 근데 보통 121 이평 쓰죠. 이 121 이평 위로 올라오는 게 단기적인 바닥을 확인하는데, 추세를 확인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오늘 뭐 그렇게 큰 내용은 지수에 대해서 뭐 크게 변한 전략은 없습니다. 그냥 5일 이평선 종가 기준으로, 코스닥은 20일 이평선 기준으로 그렇게 대응하시고 비중 조절 잘하고 밑에서 물리신 분들은 잘 갖고 계시고요. 내용이 없기 때문에 제가 주말에 스케줄 못 알려드렸죠. 그래서 스케줄 알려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예, 13일날, 예, 이 일정이 13일날 청와대 13일에서 18일, 17일 요 사이에 청와대 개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뉴스에서 10일 정도에 한다고 했는데 이게 조금 미뤄져 가지고 한 13일 정도에 개각 발표가 있을 거라고, 빠르면은 13일이라고 뉴스에서 봤으니까요. 13일에 개각을 한다니까요. 거기에 박영선 장관이 계속 장관직을 하는지 안 하는지, 후임자가 발표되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IMBC, JT, 그리고 뭐 JCN 시스템 요 정도가 박영선 관련주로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나경원 누나가 서울시장 10년 만에 출마 선언을 한다고 한 뉴스가 아까 오후에 나왔어요. 한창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삼성 출판사도 옛날에 묶였었는데 최근에는 어떻게 움직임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목요일날은 옵션 만기일입니다. 그리고 13일날 셀트리온 내일 임상 결과 발표가 있어요. 이게 6시로 알고 있습니다. 6시. 그러니까 장중에 조금 셀트리온 보시면 되고요. 이미 이 셀트리온 임상 이상 결과 발표한다는 건 다 알고 있는 뉴스예요. 그러니까 장중에 짧게 먹고 굳이 이 결과가 오후 늦게 나오는데 한 6시쯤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를 굳이 끌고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4일날 옵션 만기일 있고요. 삼성전자 S21 공개하고 미국의 연준 파월 의장 연설이 있습니다. 15일날 금통이 있고요. 옵션 만기일 목요일인 거 확실히 알아놓으시고요. 지금 CES 롤러블폰 관련해가지고 오늘 조금 입질이 왔습니다. 그리고 또 갤럭시 S21 공개가 있으니까요. 핸드폰주 그리고 로봇 관련주 잘 보시고요. 옵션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항상 비중 조절을 조금 잘해서 리스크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든이 20일 날 공식 취임을 하니까요. 요 안에 흐름을 봐서 그린 뉴딜 관련주들 조금 잘 봐야 됩니다. 요 정도로 스케줄 보고요. 예, 내일은 약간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뭐 큰 양봉은 아니더라도 도지나 약간의 빨간색 캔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변동성이 큰 시장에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